아, 저는 일어났습니다. 지금 오후 1시 45분입니다. 오늘은 8시에 Northern Light 그 오로라 보러 갈 예정이에요. 일단 저녁까지 여기 다운타운에서 걸어 산책도 하고 주변을 좀 구경 좀 하려고 합니다. 옷을 어떻게 입으면 될지 예상을 좀 하려고 밖에 나왔는데 정말 춥습니다. <laughs> 옷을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나가기 전에 이제 생애 최초로 iceland 수돗물을 먹어보겠습니다. 수돗물 먹어도 되는 깨끗한 자연환경의 나라. 아, 물맛이 정말 좋아요. <laughs> 맛있어요. 수돗물 맛이 전혀 안 나요. 핫도그를 먹어볼까요? 배가 고픈 상태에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laughs> 와, 저 앞에 눈 덮인 산이 보이나요? 이게 온천인가요? 물이 엄청 따뜻해요. 와, 신기하네요. 아침을 먹으니까 또 커피가 먹고 싶네요. 커피 먹으러 가봐야겠습니다. 아마 제가 아이슬란드에서 본 풍경 중 오늘 본 풍경이 제일 안 예쁜 풍경인 것 같습니다. 와, 좀 아름답네요. 와.
아, 이제 시작이네요. <laughs> 이제 시작이네요. 이게 제일 흔한 풍경인데 iceland 섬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떤 풍경이 펼쳐질지 예상이 안 되네요. 또 어딘지 모르는 곳에 왔습니다. 그런데 예뻐요. 멋있어요. 이골퍼 아날손이라는 최초의 iceland 정착자, 개척자들을 기념하는 석상이네요. 여기도 다 쓰고 정리 안 하고 이렇게 던져놓네요. 저 앞에 보이는 게 그 뭐 유명한 성당인가 봐요. 여기서도 우리 한국 자동차 현대, 저기도 현대. <laughs> 와. 와. Oh, thank you so much.
구글링을 해보니까 이 교회가 할그림스키르캬라는 교회예요. 여기서 잠깐 기도를 하고 좀 쉬다가 가겠습니다. 예. 교회 위층으로 가려는 티켓을 샀습니다. 한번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가 볼게요. 이게 아까 그 종이네요. 여기서 커피를 마셔보겠습니다. 라떼 맛이 너무 좋네요. 정말 맛있어요. 저거 보니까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지네요. <laughs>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가볼게요. 저긴 공사 작업 중이니까.
아, 공기가 너무 좋아요. <laughs> 진짜. 아, 이 차가운 공기를 들이마시면 폐에 있는 폐렴이 다 없어질 것 같아요. 저는 젤라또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정말 진한 핫초코하고 초코 아이스크림 이렇게 두 개를 시켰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같이 섞어 먹는다고 하네요. 와, 정말 진해요. 보약 같아요. <laughs> 너무 진해서 보약 같아요. 근데 맛있어요. 저는 젤라또하고 핫초코를 또 먹고 몸을 따뜻하게 만든 다음에 기념품하고 선물 같은 거를 좀 사려고 가고 있습니다. 기념품을 샀습니다. 이렇게 가방에 예쁘게 담아주네요. iceland. 간단한 먹을거리를 사러 편의점에 가보겠습니다. 처음으로 iceland 편의점에 와봤습니다. 야, 있을 거 다 있네요. 와, 내가 좋아하는 베넨제리도 iceland에 있네요. iceland 오면 꼭 요구르트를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하나 사봐야겠어요. 셀프 계산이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전 편의점에서 먹을 거를 샀습니다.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고요. 물가가 싸진 않은데 그래도 식당에서 사 먹는 것보다는 편의점에서 먹고 싶은 거 이렇게 골라서 사는 게 더 가성비가 있을 것 같아요. 더 재밌기도 하고. 저는 이렇게 지금 5시 45분 Reykjavik 다운타운을 다 둘러보고 숙소로 왔습니다. 이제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로 저녁을 먹고 샤워도 하고 좀 쉬다가 3시간 후에 Northern Light 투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입니다. 또 여행을 하려면 잘 먹어야 하기 때문에 단백질 그리고 탄수화물 그리고 에너지 드링크. 저는 다른 나라 가면 그 나라에서 먹을 수 있는 이런 음료수, 탄산 음료수 마시는 게 재밌고 좋더라고요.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북한군 18명이 러시아 당국에 붙잡혔다고 우크라이나 매체들이 전했습니다. 그 군인들은 탈영하기 전에 식량을 받지 못한 채 숲속에 방치됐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행하고 있는데 북한에서는 심상치 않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네요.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는 북한군 파병설은 근거 없는 소문이라며 첫 반응을 내놨습니다. 이 소식은 곽
이 울 니트는 오늘 기념품 가게에서 샀는데 직접 손으로 다 짠 스웨터라고 해요. 여기 적혀있는 바에 의하면 이걸 만든 사람 이름은 베라고 3월 24일, 올해 3월 24일에 만들었다고 하네요. 아, 완전 좀 여기 펭귄도 있고 정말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거 입을 때마다 이 여행했던 게 항상 생각날 것 같아요. 예, 정말 따뜻합니다. 가볍고 좋아요. 방금 이메일을 확인해 보니까 오늘 밤에 하는 Northern Light 투어가 취소됐다고 하네요. 날씨가 안 좋아서 오로라를 못 볼 가능성이 크다고 하네요. 그래서 환불 요청을 했고 다시 내일 23일 밤에 가는 걸로 예약을 했습니다. 지금 엄청 추운데 밖에 나와봤습니다. 늦게까지 많이 문을 여는 가게들이 있네요. 이 맛이 또 생각이 나서 또 먹으러 나왔어요. 맛있어요.
여기 마치 분위기가 그 대구 중앙로, 뭐 동성로 그런 느낌이 납니다. 모든 게 다 이렇게 모여 있고 가게도 모여 있고 식당도 모여 있고 그래서 되게 편해요. 동선도 괜찮고. 내가 좋아하는 햄버거 집이 있네요. 핫도그를 먹었기 때문에 버거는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컵라면이나 한국 라면 같은 게 먹고 싶어서 편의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미스터 리라고 하는 한국계 노르웨이인이 만든 브랜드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료 과일 주스 샀습니다. 편의점에서 산 미스터 리 피자를 미스터 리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 미스터 리 라면 다 끓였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피곤하니까 배도 부르고 씻고 잘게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투어 가야 되고 또 내일 밤에도 오로라 보러 가야 되니까. 그나저나 이 음료수 진짜 맛있네요. 와, 콜랍 하이드로.